2017년 1월 11일, 오늘 위쳐 엔딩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위쳐 엔딩 볼수 있기를 바라야죠 자, 저번 이야기 시리를 찾아서 어, 어떻게든 했습니다. 어떻게 했다고? 아무튼 뭐 케어 모임 방어를 했는데, 결국 안 좋은 일이 벌어지고 말았고, 시리를 시리가 좀 삐딱선을 타기 시작했어요 그일 이후로 그래 시리가 절를 새벽에 깨워서 임레리스의 와일드헌트 장군을 잡자라고 끌고 왔는데 끌려왔어요 벨렌산 정상으로 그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어, 상황 설명 다 끝났어요 뭐지 이게? Loads of footprints. 농민들이 많이 지나갔단 말이야. 어, 아무튼 오늘 엔딩을 한번 보자고요. 가능하면 오늘 엔딩 보고 싶습니다. 엔딩 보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느긋하게 DLC를 하고 싶은데 과연 오늘 안에 엔딩을 볼수 있을지, 아니면 시리가 잠깐, 저게 뭐지? 잠깐저 보물 상자 아니야? 저 보물 상자지. 저. 잠깐만요. 잠깐만. 나왜 이거 달리기 가안 되지? 달리기 가안 돼요. 점프도 안돼이좀 이상한데? 게임이? 칼 뽑는 거.. 어 이건 돼 잠깐만 저 보물상자가 너무 거슬려 <laughs> 저거 찾아봐야겠어 뭐냐? 오! 헉! <laughs> 마리보의 검! 마리보의 검이 뭐지? <laughs> 마리보가 누구야? 누군데 거기다 막 검을 흘리고 다녀? 마리보의 검오오 어어? 어? 어..어어... 어어좋좋좋좋네 어, 좋나? 어..그러네요 좋기는 좋은데 문제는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게더 좋다 가자 아 그리고 유튜브 채팅 트위터.. 트위치 채팅 이제 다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잘띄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또또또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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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자. 시리 오래 기다렸지. 가자 가자. 산으로 간다고 산으로. 게임이 점점 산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시리가 나보다 강해. 근데 시리가 못 이기는 임레리스인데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카란티어라고 하는데 비밀스럽다 그래요 근데 거기에 지금 뭐다 모여있을 거 아니야 와일드헌트 대장이고 뭐고 뭐야 얼씨고 이거 뭐야 뭐 <laughs> 꽃을 이렇게 장식을 해놨어 여인들이강아 맞다. 여기 그숲페여인들이 있다면서. 그 시리 먹으려고 했던 그 악마 같은 녀석들. 그거 그거. 쉬... 아, 네. 잠깐만요. 저쪽에 모닥불을 피워 놓고 음식과 마실 것도 충분히 있다. 음식과 마실 것이 충분히 있다고요? 어, <laughs> 가자. 야, 음식을 공짜로 주겠대. 아, 괜찮아. 난 음식 먹을 거야. 다 챙겨가야 돼, 나중에. 요새 너무 생고기만 먹었어. 야, 공짜로 준다는데 당연히 먹어야지. 무슨 소리야. 이걸 받아한다고? 난 인간이 아니다. 그래서 음식은 언제 나오는 거야? 뭐야? 음식이요. 아씨. <laughs> 아니, 왜 사람한테 석공을 그렇게 겨요 t n e r o n 마음에안 들어. We s e n 아, 공물에 대한 보답을 받는 날이야? 아, 참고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공물이라는 게 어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그 어린 아이들을 이 여인들은 잡아먹죠. 뭐 이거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에, 네, 잡아먹어요. 그러니까내 생각에는 이 숲의 여인들이란 종족들은 제가 기회가 오면 언젠간 죽일 겁니다 있어서는 안될 녀석들이야 그리고 축복은 뭐지? <놀람> Then autumn rains, then a winter of death. Then we await spring, when all that is dead is born anew. And from our blood and sweat, the oak bears acorns, at times few, at times a handful. What do you Morning. do with the acorns? The Velen elders gather, hold council. Some favor grinding them to spread on the fields for a rich harvest. 내가 보기엔 얘네들을 속고 있는 것 같아. 다른 질문이요? 아니, 난 가야 돼. 그래, 이야기는 충분히 들었어. 그래 시 r 오래간만에 맞는 말 t h y e a 클 n 앞에 가서 서라고? 내가 만약 이여 We must get there b e f 리 r e daybreak. 상점 한번 들르자 e one who is the one who is 아, 좋은 거리였다. 어, 걔다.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 난 필요해. 어? 뭐야? 안 죽어. 어, 잠만. 대장장이다. 어, 수리해야 돼. 수리. 가자. 응, 가자. 테클라와 대화를 하고 산을 올라갈 허락을 받자라는데 테클라가 이쪽에 있나 봐요. 어 늑대다. 어저 늑대 되게 좋아해요. 닭소울 때문인가? 늑대한테서 나쁜 기운을 물착했어. 아그 네, 전에도 늑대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이 저거 저거 그게 아니야. 누구지? Godling. Johnny. I know him. Names Johnny. Well, i be? Ah, Johnny, oh. And I see you found your lass. I'm Johnny. We've had the pleasure already. A bit one-sided though it was. See, I saw you running. You're back to me as I was <laughs> having the pleasure of. Oh, tis a long story. They call me Siri. Nice to meet you. How are things, Johnny? Health's good, so no complaints. What brings you here? We gotta climb the mountain. Can you help? I'd rather try to dissuade her. Why, why, why? I'm certain that would be in vain. The lass, she is stubborn as you. Even more so. Figured as much. Path oh. to the peak starts there. 늙은 테클라만 열쇠를 가지고 있다. 아이고. 굳이 우리가 문을 지나가야 되나? 다 부수고 지나가면 안 되나? 아, 속이려고 하면 안 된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즐기고 있는 축제를 개박살내러 왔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도 없잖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럼 희한하네 테클라와 일단 대화를 하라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자 잠깐만 오. 누가 테클라냐 이 여기서 테클라가 누구지 오 잠깐만 아이템이 있네 하급 이그니소 오, 이야 아저씨들 축제뭐 이런걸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다 배급줄이야? 이거 배급 배급 아니야 배급? 야뭐뭐 뭐. 아이고 이거 시래기국 아니야 시래기국 이거 풀땡이 넣고 이거 그냥 끓였네 뭐 이런걸 먹겠다고 다 거지야 이거? 거름뱅이들 아니야 이거? 아저씨들 고기가 없어요? 고기가 없니? 이거 좀 이상한데? 어, 잠깐만, 이거 고기 아니야? 기다려봐. 만족네? 사슴? 이상한데? 이케게 얘네들 <laughs> 너무 만족하는 삶을 <laughs> 살고 있는 것 같아. 소박한 삶을. 아, 눈이 멀었다는 게 진짜야? 아주 아주머니. Aye, what's she like? Narrow hips, sparkly eyes, a striking feisty lass. Never had a man. Never mind. Got me answer. I choose you, girl. This night we shall see the ladies. 아니 뭐야 이거 말도 안된야 뭐야 너무 쉽게 통과했는데? 실인 뭐 아무튼. If she goes up the mountain, I go with her. What else i s the cat dragged in? It's g r a y and veiny, got a scar, and eyes like a v i p e r 뱀 g 같다고? g to go. Yeah. I'm going to go. I'm going to go. I'm going to go. I'm going to go. I'm g o i n

좋은 물들이 아니라고 산성이 가득 찬 물일 수도 있어. 특히 땅속 깊은 곳에서 나온 그런 물들은 좀 문제가 있어. 야, 야, 이거 대놓고 죽으란 소리구만. 이게 어딜 봐서... 야, 이거 던지면 다륵 하고 녹아버리는 거 아니야? 뭐야? 개자식이. <laughs> <laughs> 어왜 깜짝이야? 아니 무슨 내가 개야? 이씨 미친. <laughs> 하, 알았어. 동전을 가져오라 이거지. 시리, 넌 어떻게 생각해? 아 어... 그래 가야지 뭐. 아. 하... 무슨 저렇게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아주 마음에 안 들어 일단 저장을 하고 가자. 야음 위쳐 센스를 이용하여 밑에 뭐가 있는데 뭐냐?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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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무튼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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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어, 미치, 뭐야, 뒤에 뭐가 있어? 아, 아, 아 됐다. 아, 에이, 씨, 이게 뭔 개, 뭔 소리야 이게? 이게 뭐 또, 아, 쉣 내일을 줄 알았지, 내일을 줄 알았지. 아니야, 잠깐만, 아, 아우야, 아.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방금 수영하다 나왔다고 옷을 말릴 시간 정도는 줘야 될거 아니에요. 나물 가득 찼겠네 이러다 습진 걸린다고. 땀띠 생기면 네가 책임져 줄 거냐? 레벨 26이네? 오, 어하, 아, 오, 위험해, 위험해. 야, 뭐야, 뭐야, 뭐야. 뭐 나오나 본데. 이게 뭐야? 암흑? 고래 게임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더러운 기술을 쓰지 마라. 여기가 아무리 RPG라도 그렇지. 이런 스킬을 쓰면 어떠자는 거야. 오, BMs. 하, 하, 하. 원, 원, 투. 하하, 못 맞추지, 자식아. 원, 투, 원, 투. 아우, 야, 괜찮아. 난구엔이 아직도 남아 있어. 하하, 자식, 못지마 거지. 마귀의 똥 이것도 챙겨야 돼. <laughs> 아무튼 이거 말해야지. 하... 이런 걸 가자. 여기 뭐가 있길래 마귀가 여기 살고 있는 거야? 어? 어? <laughs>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laughs> 뭐야? 여기 뭐 이상한 게 있는데? 오. 어? 아, <laughs> 야, 보물의 냄새가 난다. 보물의 냄새가 나. 곰가죽. 어 좋아. 좋아요. 시리 조금만 기다리게 하자. 일단, 지금은, 지금은 시리 만나러 갈 수가 없어. 시리보다 주, 더 중요한 게 있다. 이거 봐, 이거, 이게 뭐야. 보물의 냄새가 나잖아. 음, 보물의 냄새 <laughs> 음? 아. <laughs> 음. 시리, 시리야. 좀만 기다려, 시리 금방 가지고 간다. 야, 이거 시리가 물에 빠져 죽지 않았나? 걱정하겠는데, 야, 빨리 가야겠어. 이쪽인가? 여기다. 아, 일단 이 할머니들을 어떻게 못 하나? <laughs> 나 마음에 안 들어 이 할머니. 내음에 스카이림였으면 <laughs> 분명 이어디었어 아니, <laughs> 어 시리? 어, 그럼 그럼 가자 가자. 아! 자, 기다려봐. 오, 깨달은 여인, 깨달은 여인. 어... 뭐야 씨 기다려봐 고생한 만큼의 보상을 챙겨봐야겠어와 룬스톤 좀 기다려봐 시리 룬스톤 얻었으니까 봐준다 열쇠 룬스톤 Gonna keep your word? I always do, my boy. Show the coin to the gatekeeper past the threshold. He'll know its meaning. Mariko will open the gate for you. Now go. You're a witcher. You've dived in murkier waters. Time 난들어가기 싫어? 왜, 왜, 뭐야? 뭐야? 어, 어, 어. 어, 그래! 그래, 여러분들! 그래요! 제가, 제가, 그 세상을 구할 위가제니다 여러분들을 해방시켜 드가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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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다 해산했네 뭐야 응. 음? 아, 이쪽. 가는 길에 아이템 없나? 너무 허전한데. 아, 이렇게 주머니가 비어서는 안 되는데. 오. 어? 아니? 가자. 됐나? 시리 어디 갔어? 아, 오고 있구나. 가자, 이야, 뭐 이런 데가 있냐? 와, 저게 뭐야? 왓? 저게... 저 뭐야? <웃음> 뭐야? 바오호, <laughs> 바오호. 바오? 바오? <laughs> don't matter. Atop the peak, you'll lose it and get another. You may go. And you? Hmm? I passed the trial. Here's proof. Recognize it? The defiers earn a death sentence. Searing sentence? 오, 시리. 시리가 잘 싸우는데? 어, 나 몰라. 모르는 일이야. 와, 시리가 다다다 다, 다 해주는데? 이거 봐. 시리야. 아무리 네가 주인공이라도 그렇지. We've no time to lose. I'll tend to i m l r i 크론을 상대하라고? 좋았어. 아주 좋아. 아. 둘다 그냥 한꺼번에 가자. 왜 그래? 아. 안돼. 안돼. 뭐야 이건? 왜두 번에? 아, 3십 번이었어. <laughs> 자, 임레리스는 위험하니까 내가 상대하겠다. 그럼, 나도 알아. 니가 나보다 더잘 싸워. 내 생각엔 시리가 더잘 싸워. 시리가, 시리가 주인공이야. 게롤트 어떡해. 아, 나 시리로 플레이하고 싶은데. 게롤트 별로야.